오른 정글은 맞는데 이제 그 뒤에 붙은 부가가 이제 중요하죠. 지금 제목에 써있죠? 어, 오른으로 게임 끝날 때까지 이제 집 안 가기.
죽은 건요?
아, 그러네. 죽을 수가 있구나. 아, 내가 그건 생각 못했네. 일단은 그러면 안 죽는 걸 목표로 합시다. 어, 죽으면 안 되겠다. 죽은 것도 집 간 걸로 약간 포함이 되는 약간 그런 거잖아요. 그죠?
알았네. 간다고. 아?
룬은 착손을 못 드니까 어, 뭐 이렇게 여진, 포식자 되는 분들도 있어요. 그 삼백 원 빨리 뽑고 포식자로 갱 가는 그것도 있는데 좀 딱히 별로 좋진 않은 것 같고 그냥 여진 되겠습니다. 이러고 이제 얘는 포션을 처음에 세 개밖에 못 사잖아요. 어, 그래서 차라리 이 우주적 통찰력으로 포션을, 아니, 강타를 많이 많이 쓰면서 이제, 어, 하는 거지. 에이, 이거 가자. 이거 외상까지? 어, 외상까지. 어, 멋있게 가봅시다.
프렐요드, 내 고향.
자, 이제 저는 이 지금 이 한 번, 어, 지금 집 한 번 들어온 거 빼고 절대 안 갈 겁니다.
만들고 싸우고.
예. 이제 빛빛 칼날 하나에 이 충전한 물약은 이 집을 들어와야 이제 충전이 되는 약간 그런 방식이잖아요. 그리고 효율도 이, 이것보다 이십오 떨어집니다. 그러니까 어, 이렇게 세 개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
아니다, 이제 와드도, 와드도 집에 안 오면 못 사니까 렌즈부터 갑시다. 이거는 와드가 한 개 아깝긴 해도 어쩔 수가 없어. 이제 이 체력 물약 세 개, 이게 제가 이제 게임 끝까지 사용할 어, 물약 씁니다. 풀캠프 하는 쪽으로 한번 가야 될 것 같고, 어, 초반 만나봤자 어차피 이기지도 못하니까.
Jungling.
얘는 포션이, 어, 강타만 있는 게 아니야. 만약에 얘가 피가 많이 없다?
프렐요드에서는 애들로 인간을 만들었나?
그러면 이렇게 루비 수정을 사주면,
뭐 애들은 흙으로 만들어졌던가?
아이고, 체력이 찹니다. 네.
컷.
다음 너프 때 이제 헤카림이 조금 너프 당하면, 자식아, 이게 바로 역갱?
목질러진 물인데
가버렸? 어, 가버렸. <laughs> 뭐 이게 바로 역갱 아닌가. 어. 그리고 얘가 오른 이코로 그 그거 가잖아요. 그거 뭐야, 워모그. 그 워모그가 오른한테 딱 맞을 것 같더라고. 얘가 또 집을 안 가니까, 어? 피, 피 없을 때 이제 워모그로 채우고, 어, 이거 하고 이제 그거, 그거 합시다. 이제 그 템 삽시다. 어, 천사백 원이나 있네. 그래서 스킬 쿨 돌려서, 이 오른 정글의 단점이라 하면 약간 이제 초반 스킬 쿨이 좀 길다? 어. 아이고, 야, 이거 나왔으면 말 다 했지. 야, 이거 바-, 바위불씨 나왔으면 이제 아유, 땅, 깡, 깡, 깡. 초가스 또 약간 다이브가 것 같죠? 어, 뭐 이게 역갱이라고 할 수 있나? 어, 모르겠지만 뭐 봤습니다. 뭐 볼 거는. <laughs> 이거 먹으면 이제 나오겠다. 터버공 탱크. 뭐 삽시다. 아니, 십 분 전에 <laughs> 이걸 뽑아버렸네. 어, 이거 헤르메스를 가야 할지 닌탑을 가야 할지 좀 고민인데, 약간 좀 밑에 애들이 확실한 씨씨기라. 어. 아니다. 근데 얘는 이제 약간 안 맞는다는 마인드로 하면 되지 않을까? 이 궁 안 맞는다는 마인드, 더블유로 씹는다는 마인드. 어. 전령은 아마 그래도 미드 주도권이 잡혀 있어가지고 할만한데, 렉스 가기도 전에 죽어버렸네. 어. 뭐하는데 저기까지 있냐? 너 오면 안 되는데? 잘 시간 끌어줘라 친구. 너 일로와. 안되겠다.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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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깝쳤어. 어, 안녕. <laughs> 아니, 안녕. 어, 반가워. 얘가 피가 없으면 뭐 하면 된다? 이걸 만들면 된다. 이 정글러가 피 없으면 뭐 하면 된다고요? 어, 정글 가면 된다. 나 이거, 이걸 빨리 풀었어야 되는데. 뭐하니? 너 묶였구나 발이. 오케이, 인정. 아, 이가 약간 나 이상하게 썼는데, 어, 못 본 걸로. 약간 이제 내가 뭐, 세, 뭔 생각한지는 대, 대충 아시죠? 어, 근데 그렇게 안 됐을 뿐.
아니요, 똥인데요.
이런 걸 가져야지. 나 궁이 삼 초인데 더 이상 하면 안 된다. 이러려고 전멸 아껴놨지. 큰일 났네. 잠깐만, 너에게 다 킬을!
<laughs> 달려가서 강타! 어, 강타 박아버려. 그래도 이제 안 죽었다. 다행히. 아, 나 이번에 막 죽, 죽을 줄 알고 조금 시겁했는데, 어. 아이고, 워모그 나왔네. 이러면 이제 좀 체력 재생이 좀 늘어나서 top을 한번 가줍시다. 와드가 없네요. 막 싸우지. 아니, 이게 안 떠? 이제 이러고 이 덤불조끼 가주면 이제 비에고 좋아 죽지. 피흡이 안 되니까. 약간 이런 거 이제 궁이 있으니까 내가 노려볼만 하지 않을까. 어, 이러면 막 오잖아. 너 이 자식아. 아이! 나한테 이러기야? 너 이 자식아. 너 이 자식아. 너 왜 이렇게 깝쳐? 너 이 자식아. <laughs> 깝쳐. 왜 저와도 두 개나 박혀있냐? 어? 템 업그레이드 가능하다. 땅땅 땅땅. 어, 레벨이 십사 레벨이야 벌써. 그러면 가시화 뽑아주고 슬슬 이제 에이피 애들이 세질 거거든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에이 몰라, 무지성 그냥 가골 갑옷, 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런 거 그냥 박치기 한번 해주면 될 것 같은데 무리한, 무리는 안, 안 하겠습니다. 이제 영데스가 목표이기 때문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약간 이제 박힐 줄 알았지만, 아이 왜 이렇게 나를 귀찮게 해. 좀 가라. 어? 끝났다. 이게 오른 정글? 와우.